16강의 2번입니다. 아, 볼펜? 아이고, 빨리 가져가세요. 여기 한번 나와봐. 주은이한테 인사해.
아우, 감사합니다.
아, 어. 포기하면 어떡해. 야! <laughs> 지금 방송 중에 포기 날렸어.
조용히 하는 마음.
봅시다. 지금 주어가 발견이야, 발견. 발견은 얘가 동사야. Raise, 제기한다. Raise가 원래 뜻이 들어 올리다, 키우다, 제기하다, 제기하다. 그래서 발견은 흥미로운 질문을 제기합니다. 근데 discovery that이야. that절이라는 발견이야. 동격의 that이야. That절이라는 발견은 흥미로운 질문을 제시합니다. 동격의 that이야. 얘랑 얘랑 동격이야. 그렇죠? 어떤 발견이냐면 우리의 정체성이 바꿔버려. 우리의 정체성이 방식을 바꿔. 어떤 방식? 자, 우리가 정보를 찾는 방식. 말 어렵습니다, 이거. 어려운 지문이의 내용. 즉, 그 사람의 정체성이 그 사람이 정보를 찾는 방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그 발견은 흥미로운 질문을 우리에게 제기합니다. 이해가 안 되지? 예를 들어, there is ample evidence. 존재합니다. 있습니다. Ample. 풍부한, 풍부한 증거가 있습니다. Ample. 많은, 풍부한 증거. 근데 어떤 증거냐면 얘도 동격의 that. That절이라는 증거가 있대. That절이라는 증거. 어떤 증거냐면 뒤에 문장 완전해야 돼. 사람들은 try to make themselves. 자기 자신을 make 사역동사지. 만들려고 노력한대. 자기 자신을. 이 동사원형 와야 돼. Look good. 좋아 보이게. 괜찮아 보이게. 그치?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좋아 보이게 만들려고 시도한다는 증거가 있대. 많은 상황에서. 그치? 좀 없어 보이고 그런 것보다는 좀 자기 자신이 뭔가 이렇게 돋보이고 좋아 보이길 원해. 그쵸? 그와는 대조적으로, 그치, 연우야? 연구원들은 또한 that절을 발견했다. That절을 발견했대.
이제 좀 전에 뭐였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많은 상황에서 좀 좋아 보이길 원해. 그치? 근데 반대로 연구원도 알아냈어. 사람들은 seek out, 찾는데, seek out, 구하다, 찾다. 뭐를? 부정적인 정보, 안 좋은 정보를 찾는데. 그치, 연우야? <laughs> 저거 뭐하니, 저거? 누구에 대해서? 애매? 아까는 좋아 보이길 원했는데, 이번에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정보를 찾는데. 만약에 뭐뭐뭐라면. 만약 그것이 뒷받침한다면, 즉 부정적인 정보가 뒷받침해. 뭐를? 자신의 부정적인 자아를. 그렇죠? 한마디로 선생님이 부정적인 자아를 갖고 있어. 그러면은 부정적인 내 자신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찾는데. How is it that? 어떻게 that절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한 사람이 좋아 보이길, 그녀 자신을 좋아 보이게 만들고 싶을까요? 어떻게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좋아 보이도록 만들고 싶을까요? 반면에 동시에 자기 자신을 좋아 보이게 만들고 싶어, 남들 앞에서. 반면에 동시에 그 사람은 want to make herself, 자기 자신을 만들고 싶어. 그렇죠? 뭐 하게? 나빠 보이게. 이 가능한가? 한편으로는 자기 자신을 좋아 보이게 만들고 싶고 반면에 동시에 자기 자신을 나빠 보이게 만들고 싶어. 어떻게 그럴까요? 몇몇 연구원들은 propose, 얘들아, 원래 propose가 뭐지? 제안하다, 뭐뭐라고 말하다야. 제안하다, 뭐뭐라고 말하다. 몇몇 연구원들은 that절이라고 말합니다. 그치? 연우 바쁘다. 누구랑 그렇게 카톡을 하니? 연우야? 연우야? 남친이니?
아, 스킬이요.
뭘 필기예요, 진짜. 몇몇 연구원들은 말합니다. 사람들은 try to obtain, 얻으려고 노력한대. 얻으려고. 뭘? 정보를 얻으려고. 자, 이게 시험 문제입니다. 어떤 정보냐면 일치하는 정보.
얘들아. 일치하는 정보. 누구랑? 자신의 정체성과. 내가 착한 사람이면 착한 정보를 얻고 내가 나쁜 놈이면 나쁜 정보를 얻어. Whether, 얘 부사절이야. 뭐뭐이든 아니든. 뭐뭐이든 아니든. 그들이 think of, 생각하든 안 하든, 자기 자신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든 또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든 사람은 자기의 정체성과 일관성 있는 정보를 얻으려고 노력을 한대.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사람들은 정보를 찾아요. 하나, 둘, 셋, 자. Seem to them to be true. 그들에게 to be true. 사실인 것처럼 보이는, 진짜처럼 보이는 정보. 즉, 자기와 동일한 정보를 찾는 거야. To be true. 진짜인 것 같은 정보. Even if, 설령 뭐뭐뭐일지라도. 이건 부사절이지. Even if, even though, 뭐뭐뭐일지라도. 비록 그 정보가 <coughs> 그들 자신에게 부정적일지라도 상관없어. 내가 부정적이면 나와 일치하는 부정적인 정보를 찾는 거야. In contrast, 이와는 대조적으로, 그치? 연우야? 이와는 대조적으로 긍정적인 정보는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요. People, 동사원형 feel good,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요. Whether, 뭐뭐이든 아니든. 그 정보가 그들의 정체성과 일치하든 안 하든, 일치하든 그렇지 않든 좋은 정보는, 긍정적인 정보는 사람들 기분 좋게 해요. 그래서 우리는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사람들은 want to look good, 좋아 보이고 싶어. As good as possible, 가능한 한 우리는 좋아 보이고 싶다. 남들 앞에서. 내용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글의 주인공, 사람마다 정체성이 달라요. 정체성에 따른, 즉 내가 착한 놈, 나쁜 놈이냐에 따라서 정체성에 따른 다른 정보 찾기, 다른 정보 찾기 방식. 그래서 정체성에 따른 다른 정보 찾기 방식. 중요한 것 좀 표시하겠습니다. 연우 형광펜 또 없죠? 가져가셈.
네. 사람들은, 아니, 정체성은 우리가 정보 찾는 방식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러한 발견이 질문을 제기하고요. 풍부한 증거가 있습니다. 예, 동격의 that. 이와는 대조적으로 이 연구원들은 알아냈어. 사람들이 부정적인 정보도 찾아요. 만약에 그것이 뒷받침하면. 사람들은 좋아 보이고 싶고 동시에 나빠 보이고 싶대. 어떻게 그럴까? 사람들은 정보를 얻어요. 일관성 있는 정보. 즉 사람들은 그들에게 진실처럼 보이는 정보를 찾아요. 그게 설령 부정적이라도. 그리고 그와 대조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의 정체성과 일관성 있든 없든 좋아 보이고 싶어요. 기분 좋고 싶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사람들은 좋아 보이고 싶다. 그쵸? 빵.